그저께 저희가 편의점 가맹점협회에 가서 여러 가지 애로사항을 듣고 왔습니다. 제가 아주 충격적인 사실을 발견을 했는데요. 점당 종업원이 2017년에 4.5명에서 2018년에 3.5명으로 줄었다는 겁니다. 전국적으로 5만여 명이 일자리를 잃었습니다. 최저임금의 급격한 상승을 견디지 못한 점주들이 고용을 줄인 겁니다. 정부의 소득주도 성장 정책이 이렇게 일자리를 줄이고 8월 현재 작년 동월 대비 3,000명밖에 고용이 증가하지 않은 현상이 발생한 것입니다. 정부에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통령을 비롯해서 정책 담당자들이 하나같이 올바른 경제정책을 수행하고 있다고 강변을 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최저임금 인상을 현재선에서 동결하고 소상공인 영세 자영업자들을 보호하는 경제정책을 세워야 할 것입니다. 우리 바른미래당은 지속적으로 편의점협회와 같은 현장 방문을 통해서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의 현상을 점검을 하고 이에 대한 대책을 세울 것입니다. 아울러 자영업자 소상공인 대책 TF를 만들어서 집중적으로 정책적 대안을 강구하도록 하겠습니다. 문재인 정부가 작년 8월 2일 부동산 대책을 발표하면서 투기는 용납하지 않겠다, 집값은 반드시 잡겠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런데 서울 집값은 나날이 뛰고 청년과 시민의 절망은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제 또 부동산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그러려면 최소한 그동안 정부의 부동산 정책이 잘못되어서 죄송하다, 또 무엇이 잘못되었으니 어떻게 바꾸겠다라고 말해야지 옳습니다. 부동산 정책 실패를 야기한 데 대한 책임지는 모습은커녕 사과 한마디도 없이 기왕의 잘못된 세금 위주 대책에 덧댄 것에 불과한 정책을 내놓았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이 부동산 정책으로서 별 실효성이 없을 것으로 보는 이유입니다. 국민들의 불신을 또 어떻게 감당하려는지 걱정됩니다. 부동산 정책의 실패는 경제정책의 총체적인 실패의 하나입니다.
유동자금이 제대로 된 투자처 하나 찾지 못하면서 그나마 안정자산으로 여겨지는 부동산에 자금이 몰리는 현상을 야기한 것입니다. 수요 공급의 큰 틀에서 정책을 취하지 못하고 행정만능주의로 부동산 정책을 무더기처럼 땜질하고 있으니 고용충격에 이어 경제무능정부의 길을 가고 있는 것이 안타깝습니다.